이렇게 큰 케이크라면 열차팀이 나눠 먹을 수 있겠지? 은희님, 오셨군요. 열차에 몇 번이나 신세를 져서 감사의 의미로 페나코니에서 선물을 사왔어요. 이 케이크의 크림에 새콤한 꿈을 넣었다고 들었어요. 많이 먹어도 안 질리고 입맛이 돈다고 해요. 먹을수록 배가 고플지도 모르죠. 페나코니는 정말 시끌벅적하네요. 요리마다 독특하고 신기한 조리법이 있고 이게 귀여운 점이기도 해요. 갑자기 장낙천이 떠오르네요. 음, 은희님은 연근떡을 드셔보셨나요? 한입 베어물면 웃음소리를 내는 것 같죠? 다행이에요. 제 기억이 맞았군요. <laughs> 짧고 또렷한 웃음소리 맞죠? 이방인들이 듣고 다들 놀란다니까요. 그리고 목맥 롤빵은 사실... 아, 죄송해요. 갑자기 그 장면들이 떠오르네요. 휴, 선주로 돌아가면 어떤 풍경을 보게 될까요?